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11월 3일 금요일 본문은 욥기 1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일곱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7,000마리요 낙타가 3,000마리요 소가 500겨리요 암나귀가 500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온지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발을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오늘부터는 욥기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지혜문학 장르에 속하는 욥기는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전능하시다면 왜 의로운 사람이 고난을 받는가 하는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사실 고난의 문제는 인간 실존의 가장 난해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난의 문제는 또한 신정론의 문제로 이어집니다. 즉 하나님께서 선한 의지로 세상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면 왜 세상에는 악과 불의가 존재하느냐는 문제로 이어집니다. 욥기에서는 이런 문제를 지혜서 장르가 가지고 있는 서로 다른 두 가지 지혜의 상관관계 속에서 다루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지혜는 크게 규범적 지혜와 반성적 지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규범적 지혜의 가장 중요한 명제는 이 세상에 하나님이 정하신 특정한 패턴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령 누구나 경험하는 반복적인 패턴, 즉 아침이 오고 나면 저녁이 되고 밤이 지나면 또 아침이 되고 봄과 여름이 가면 가을을 지나 추운 겨울이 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정하신 규범이라는 것입니다. 이 경우 하나님이 만드신 패턴을 잘 이해하고 그것에 맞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지혜이고, 그 패턴을 잘 모르거나 알면서도 따르지 않는 것은 어리석고 미련하며 몰지각한 악이고 무지라는 것입니다. 욥기에서 욥의 세 친구는 바로 이런 규범적 지혜를 대표합니다. 한마디로 인과응보론적 관점을 나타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탄의 질문, 즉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하는 질문도 따지고 보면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고 보상이 행위를 촉발하는 동기가 된다는 인과응보의 규범적 지혜에 맞닿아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반성적 지혜는 규칙에 예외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거나 규범적 지혜가 말하는 패턴을 다른 시각, 다른 관점에서 바라보는 지혜입니다. 가령 하나님이 만드신 규범을 모르거나 따르지 않으면 고통과 어려움이 찾아온다는 명제를 무조건 고통과 어려움이 찾아왔다는 것은 하나님의 규범을 모르거나 따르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욥처럼 하나님께 징벌받을 만한 잘못이 없는 사람에게도 불행과 고난이 닥치는 경우도 존재하므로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창조세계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을 인과응보의 원리 하나로 설명할 수 없다는 것이 바로 욥기에서 말해주는 반성적 지혜입니다. 욥기가 시작되는 오늘 본문은 뿌린 대로 거둔다는 인과응보의 원리에 대해서 그렇다면 무죄한 자의 고난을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위한 두 가지 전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1절부터 5절까지에서는 욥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로운 자임을 보여줍니다. 즉 욥은 고난과 고통을 당할 만한 잘못이 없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6절부터 12절은 욥이 겪게 되는 고난은 욥이 잘못해서 받게 되는 고난이 아니라 하늘에서 벌어진 천상회의와 관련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결국 무죄한 자의 고난이라는 주제를 다루기 위한 대전제는 바로 고난을 당한 이가 그 고난을 당할 만한 잘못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본문은 앞으로 욥이 당할 고난이 욥의 죄 혹은 욥의 무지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하려는 목적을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욥을 보시고 평가하시고 인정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욥을 가리켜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고 평가하시고 그를 인정하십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행실과 마음을 다 보시고 아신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살아간다는 신전의식, 곧 코람데오의 정신으로 살아가야 함을 배우게 됩니다. 또한 욥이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할 리가 없다는 사탄의 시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욥을 시험하도록 허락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시련의 배후에 의로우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사실 이해할 수 없는 시련이 올 때 혼란스럽고 고통스러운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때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주권과 사랑을 신뢰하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다 설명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은 선하시고 의로우신 분이라는 것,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 바로 그 믿음이 여전히 필요하다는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살아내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고 하나님과 함께 걷는 복된 하루의 삶을 살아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